류마티스 관절염 환자의 운동요법과 관리, 일반적인 관리 방법. 기본적으로 류마티스 관절염에 대한 치료는 약물요법이 중심이 됩니다. 하지만 환자 스스로 하는 관리와 운동요법 등 비약물 치료도 증상을 호전시키고 기능을 개선하는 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들 치료 방법을 함께 시행하는 것이 좋습니다. 일상생활 관리. 흡연. 흡연은 류마티스 관절염을 일으키는 중요한 원인일 뿐 아니라 약물 치료의 효과를 떨어뜨리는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또한 흡연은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의 주요 사망 원인인 심혈관계 질환의 위험 인자이므로 담배를 피우는 분들은 금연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 음주. 하루 한두 잔의 소량 음주는 큰 문제가 되지 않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대부분의 환자는 류마티스 관절염을 치료하기 위해 약제를 복용하고 있기 때문에 과음으로 인한 간 손상 등의 부작용을 예방하기 위해 가급적 술을 드시지 않는 것이 좋습니다. 커피. 하루 한두 잔의 커피는 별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하지만 하루에 대여섯 잔 이상으로 커피를 많이 마시면 류마티스 관절염의 위험이 높아진다는 보고가 있을 뿐 아니라 위식도 역류증 등 위장관계 부작용의 위험이 높아질 수 있기 때문에 적당한 조절이 필요합니다. 운동. 류마티스 관절염 환자들은 규칙적인 운동을 통해 근위축을 막고 관절 주위 조직을 강화함으로써 관절을 보호하고 관절의 운동 범위를 유지시키는 것이 중요합니다. 하지만 질병의 시기에 따라 추천되는 운동법이 달라지기 때문에 다음의 기본 원칙을 적용하여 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급성기. 관절이 붓고 열감이 있는 급성기에는 휴식을 통해 관절을 쉬게 하거나 저항이 없는 상태에 관절이 가볍게 움직이는 정도로만 운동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부종과 열감이 심할 때에는 냉찜질을 하는 것이 도움이 됩니다. 중간 단계. 이 시기에는 휴식과 운동 사이에 균형이 필요합니다. 효과적인 운동은 골감소를 줄이고 통증을 호전시키며 심폐기능을 향상시킵니다. 하지만 관절을 과도하게 사용하는 것은 관절염을 악화시킬 수 있으므로 적절한 조화가 필요합니다. 만성기. 적절한 약물 치료를 통해 염증과 통증이 어느 정도 조절되면 가벼운 운동이나 걷기 등으로부터 시작하여 꾸준히 근육의 힘을 키우면서 실내 자전거 타기, 수영이나 아쿠아로빅 등의 수중운동, 태극권, 요가 등과 같은 적극적인 운동으로 강도를 늘려나갑니다. 운동은 매일 규칙적이고 지속적으로 조금씩 자주 하는 것이 좋습니다.
운동은 하루 중 신체 상태가 가장 좋은 시간을 택하여 시행하는 것이 좋으며 운동에 앞서 관절과 근육을 부드럽게 하기 위해 온찜질이나 목욕을 하는 것도 도움이 됩니다. 운동을 할 때에는 더 오래되고 아픈 관절부터 시작하여 할 수 있는 범위에서 조금씩 운동량과 운동 범위를 늘려갑니다. 한편 운동을 시행한 다음 장시간 통증이 있는 경우는 운동을 지나치게 한 것이므로 본인 상태에 맞게 적절히 조절해야 합니다.